그럼 이제 9번 문제를 바로 보겠습니다. 자, 1가산이고요. 2가 염기를 첨가하는 상황입니다. 자, 가해준 CaOH2의 부피에 따라서 전체 이온수를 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2가를 넣어줬기 때문에 전체 이온수는 줄어듭니다. 자, 숫자를 잘 파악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좀 소수면 더 헷갈려서 요거를 다 두 배씩 하겠습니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뭐 본인이 2.4로 하고 싶으면 하면 돼요. 저는 4.8, 4, 저는 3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숫자부터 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제일 처음에 CaOH2를 하나도 안 넣어줬을 때 전체 이온이 4였죠. 그럼 요걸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파악하냐 하면 H 플러스 Cl 마이너스가 2개, 2개 요렇게 이온화됐구나. 요렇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걸 통해서 바로 농도도 할 수 있겠죠. 사실 이 숫자는 우리가 정해준 숫자니까 이 X가 정확한 숫자는 아닙니다. 근데 어차피 X와 Y는 비율을 물어볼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숫자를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숫자를 임의로 정해서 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때 이 X는 10분의 H, Cl-2. 그러면 얘는 0.2 large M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정했고요. 자, 그리고 총 이온수가 쭉 떨어지다가 요 가지점이 중화점이죠. 자, 중화점일 때 얘가 지금 총 이온수가 3이 됐어요. 이걸 통해 가지고 뭐를 알아야 되냐 하면 이때 CaOH2를 얼마 넣어줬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자, 빠른 방법으로도 하고 정석대로도 하고 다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어떻게 알아야 되는가? 일단 첫 번째 빠른 방법으로 한다면, 자, 이거 잘 이해 못하면 요 영상 말고 바로 요 영상을 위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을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자, 중화점에서는 과량을 산으로 놓아도 되고 염기로 놓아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다 해봅시다. 자, 만약에 과량을 염기라고 놓는다면 이거는 뭐냐 하면 염기는 2가죠. 지금 상황이 2가 염기가 과량인데 여기에 1가산을 첨가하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이때 1가산은 총 이온수 개수에 영향을 안 미치거든요. 그럼 2가 염기의 개수를 네모라고 한다면 네모 곱하기 3에다가 1가산이 2개 2개니까 결국 이거는 마이너스 2 플러스 2니까 얘는 신경 안 써도 되죠. 얘가 3개가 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네모는 1이 되겠죠. 요게 넣어준 CaOH2의 수입니다. 그러면 이걸 통해서 우리는 농도인 Y도 계산할 수 있는데, 그러면 얘는 지금 CaOH2를 5ml 넣어준 거죠. 그럼 5ml 분의 이 CaOH2 숫자가 1이니까 이걸 그냥 1mm몰로 우리가 다시 계산하고 있죠. 그러니까 계산을 하면 얘는 0.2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X도 0.2고 Y도 0.2므로 X와 Y는 같습니다. 이게 아마 기역이 될 거예요. 기역은 맞는 선지고요. 자, 요 방법 말고도 또 다르게도 해봅시다. 자, 만약에 산을 여러분들 과량으로 한다면 이 말은 1가산에다가 2가 염기를 넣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2가 염기 개수는 모르니까 네모라고 한다면, 자, 1가산은 여기 있죠. 2 더하기 2, 2 더하기 2에다가 요렇게 하면 총 이온수는 염기의 수를 빼줘야 되는데 요게 3이 되죠. 그러므로 여기도 똑같이 네모는 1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게 이해가 안 되면 반드시 영상을 봐야 됩니다. 자, 나는 이 방법도 싫다. 정석대로 해보겠다. 그러면 이온표를 그리면 됩니다. 자, 이온표 한번 그려볼게요. 어차피 지금의 액성은 중성이에요. 그러면 H 플러스 Ca 2 플러스 OH 마이너스 Cl 마이너스. 일단 본인이 아는 것부터 해야 돼요. 자, 중성이기 때문에 H 플러스 OH 마이너스 없고, 내가 아는 거 얘는 알아요. 왜냐면 제일 처음에 여기 2, 2인 걸 알죠? 얘는 2예요. 그러면 얘는 바로 알겠죠? 자, 얘는 총 전하의 합이 0이어야 되기 때문에 얘는 지금 2가 플러스죠. 그러니까 2 곱하기 네모가 얘는 1가 마이너스죠. 1 곱하기 2니까 얘는 1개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1개가 됩니다. 그래서 Ca2 플러스가 1개니까 당연히 넣어준 얘의 개수도 1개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뭐 어쨌든 본인이 원하는 방식대로 풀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A가 얼마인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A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이거는 막 정석대로 풀려면 복잡합니다. 빠른 방법으로 바로 치고 나가야 돼요. 지금 A가 얼마인지 알려고 하면 지금 전체 이온수가 4.8이에요. 요 지점. 이미 중화점을 지났기 때문에 얘는 염기죠. 염기성입니다. 그러니까 염기가 과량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2가 염기에 과량의 2가 염기에 1가 산을 넣어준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적절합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총 이온수가 4.8인데 얘가 어떻게 나왔냐 하면 넣어준 1가 염기의 개수를 네모라고 할게요. 모르니까. 그럼 총 이온수는 곱하기 3이죠. 2가니까. 거기에 1가는 넣어준 거 2, 2니까 어차피 얘는 안 해줘도 됩니다. 지금 저는 설명한다고 해주는 거예요. 얘가 넣어준 1가 산이죠. 얘가 2가 염기 수입니다. 그럼 이게 4.8이 돼야 되므로 네모는 1.6이 되겠죠. 즉, 이 네모라는 거는 CaOH2의 수가 1.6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몰수는 농부니까 1.6이, 자, 농도 Y는 아까 전에 했죠. Y가 얼마였냐면 0.2입니다. 0.2 곱하기 부피. 그러면 부피는 8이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8mm가 됩니다. A는 8. 자, 보통 저는 이렇게 풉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하기 싫다. 또 정석대로 이온표를 해보겠다. 이온표라기보다는 요거는 이렇게 푸는 게 가장 편하고요. 자, 가외로 이런 걸 한번 물어봤다고 칩시다. 요 지점에서의 이온표를 한번 우리가 설명해 봅시다. 자, 요 지점에서의 이온의 개수가 어떻게 있는지 요거 한번 볼까요? 자, H 플러스, 아이고, Ca2 플러스 OH 마이너스 Cl 마이너스면, 자, 얘는 지금 염기죠. 염기성입니다. 없고, 자, A가 8입니다. 자, 아까 전에 했는 대로 얘가 CaOH2가 1.6이니까 얘는 1.6이 될 거예요. 자, Cl-는 이미 알고 있죠. 우리가 아까 전에 했으니까 2가 됩니다. 얘는 안 변하죠. 그럼 보통 이런 거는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는가? 얘는 총 전하의 합이 0이다. 요걸로 하면 되니까. 지금 얘는 2가 플러스가 1.6이니까 총 전하 합이 3.2죠. 그럼 얘는 다 1가 마이너스가 3.2가 돼야 되니까 이 네모는 3.2에서 2를 빼면 되니까 1.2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모를 구할 수 있고요. 또 나는 이것도 하기가 싫다. 그럼 정석대로 풀어도 됩니다. 그럼 정석대로 그냥 H 플러스 Cl 마이너스 적고 Ca2 플러스 2OH 마이너스 적으면 H 플러스 Cl 마이너스가 2개 2개. 그리고 얘는 Ca2 플러스가, 그러니까 CaOH2를 1.6개 넣어줬으니까 얘가 1.6이 되면 얘는 2배 곱해야 되니까 3.2가 되겠죠. 그러면 얘가 중화 반응하면 이렇게 없어지니까 얘는 1.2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빠른 방법으로도 여러분들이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